예, 안녕하십니까. 유방암의 방사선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릴 저는 가천대 길병원 방사선종양학과의 성기훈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한국혈액암협회 두 번째 오는 건데요. 항상 이렇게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환자분들과 소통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참 많은 도움 기대되고요. 응원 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리고 오늘 찾아주신 분들도 좋은 정보 많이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예, 저는 가천대 길병원에서 근무하는 의사이기도 하고요. 개인적으로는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유튜브에 성기훈 제 이름을 치면 예전에는 제 영상만 떴는데 요즘은 이정재 씨가 나옵니다. 이정재 씨가 거의 앞을 쭉 장악을 하죠. 예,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끈 오징어 게임의 주인공 이름이 이정재 씨가 성기훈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검색에서 굉장히 밀렸습니다. 예, 여러분들께서 <laughs> 제 영상이 상위권으로 올라올 수 있도록 많이 좀 시청을 해주시고요. 예, 제 채널에 오시면 여러 가지 실제 체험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강의도 녹화되어 있기 때문에 정보 좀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유방암 방사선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제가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여러분들께서 학문을 하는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치료를 받으셔야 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정말 어떤 게 궁금하실까를 고민했더니 딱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 요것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왜 방사선 치료를 해야 되는지, 두 번째, 과연 이게 힘들까? 마지막, 제일 걱정하시는 부작용이 있는가? 요 세 가지면 이걸로는 모든 게 다 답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크게 세 가지 축으로 정리를 해봤고요. 예, 유튜브 특성에 맞춰서 제가 먼저 결론부터 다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할까 합니다. 자, 방사선 치료 왜? 예, 예전에 왜 피곤하니까 뭐 이런 광고도 있었는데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예, 이거 아시면 아재죠, 그죠? 예, 근데, 예, 자, 방사선 치료는 왜? 예, 필요하니까 하겠죠. 두 번째, 힘든가요? 예, 안 힘듭니다. 힘들지는 않고요.
예, 마지막 부작용은, 부작용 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사선 치료는 필요하니까 하고 안 힘들고, 부작용은 거의 걱정하실 거 없다. 이렇게 해서 정리하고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 <laughs> 실망하시겠죠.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유방암의 방사선 치료를 왜 해야 되는지, 방사선 치료 얘기를 하기 전에 유방암에 대한 전체적인 치료에 대한 개념을 이렇게 좀 깊은 산속에서 좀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저희가 오두막집 짓고 잘 살고 있는데 불이 났습니다. 제일 먼저 어떻게 해야 되죠? 119 불러서 소방관분들께서 불을 끌 수 있도록 하는 요 작업이 유방암에서는 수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술로 불을 다 끄고 다 끈 다음에, 이 소방관들이 볼 때 이전에 이 불이 굉장히 컸다 치면 바람 타고 뒷산으로 막 쫙 퍼졌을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럴 때 마침 비가 쫙 뒷산에 내려주면 좋겠습니다. 요게 바로 보조 항암 화학 치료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불도 다 껐고 뒷산에 번진 불까지도 다 비로 껐다고 하면 이제 끝난 건데, 자, 우리가 불을 껐다 하더라도 이 <clears throat> 잿더미 밑에서 불씨가 남아있어서 솔솔 피어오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잿더미 위에다가 물을 한번 더 뿌려주고 잿더미도 아예 치워주고 뭐 이러면 완벽한 화재 진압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요 과정이 바로 방사선 치료입니다. 그냥 우리가 뭐 감으로 뭐 물 좀 더 뿌리면 되겠다 이런 것이 아니고, 어떤 똑같은 상황에서 뭐 1000명, 뭐 10,000명씩 반을 나눠서 한 그룹은 방사선을 치료하고 한 그룹은 안 했을 때 확실히 방사선 치료를 한 그룹에서 20년, 30년 뒤에 재발을 안 하더라 라는 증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방사선 치료를 권유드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정리해보면 유방암에서의 방사선 치료는 화재를 완전히 진압한 후에 뒷정리, 그러니까 잔불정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중요한 말이죠. 화재가 완전히 진압이 됐다. 여러분들께서 방사선 종양학과 의사를 만나시게 되면 일단 여러분 몸속엔 암세포가 없다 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방사선 치료로 안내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부터는 편안하게 치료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불이 없는 상태로 물을 뿌리다 보니까 실제로 공격 목표가 정상세포죠. 눈에 보이는 암세포가 없기 때문에 정상세포에다 방사선을 쪼입니다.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오해가 많죠. 뭐 피폭이 어떻고 이런 오해가 많은데, 자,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은 양을 조사하는 게 아니고 야금야금 방사선을 야금야금 조사해서 정상세포들은 회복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 혹시나 남아있을 수 있는 암세포들은 죽여가는 그런 과정. 그래서 방사선 치료 그냥 한 번에 끝내면 좋은데, 뭐 짧게는 20번 뭐 이렇게 하면서 길게는 30번, 33번 뭐 이렇게 좀 나눠서 하는 그런 치료를 받으시게 됩니다. 자, 유방암 방사선 치료에서 그래서 힘든가 부작용, 요거 이제 두 카테고리는 합쳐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이 사진이요, 저희 실제로 방사선 치료 설계를 하기 위해서 CT를 찍는 그런 장면이 되겠고요. 방사선을 치료하는 모든 시설에서는 이렇게 앞으로 윗도리를 벗고 좀 이렇게 두 팔 혹은 한 팔을 올리고 누워 계셔야 되는데, 보통 이렇게 아래 보시면 침대가 딱딱합니다. 매일 똑같은 자세를 유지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딱딱한 침대고요. 대부분 기계들이 열이 좀 많이 나기 때문에 방이 좀 춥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윗도리를 벗고 누워 계셔야 되는데 추운데, 보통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 이제 처음에 두 번 정도만 준비하는 작업에서 30분 정도가 걸리고 실제 치료는 하루에 10분 정도 걸리거든요. 자, 그런데 방사선의 특징은 요 세 가지입니다. 무색, 무취, 무감. 네, 느낄 수가 없어요. 전혀 느낄 수가 없기 때문에 치료실에서 어떤 선생님들이 자, 치료하겠습니다 라고 경고를 해주지 않는다면 치료를 했는지도 모를 정도로 느껴지는 게 없습니다. 제가 농담으로 맨날 하는데 치료 처음 받고 나오신 분한테 방사선 어때? 뜨거워요? 느껴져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 뭐가 느껴진다 그러면 예, 정신과 갑시다 이렇게 농담을 하고 그러는데 예, 전혀 느낌이 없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하루에 10분, 하루에 10분 걸리기 때문에 전혀 느낌도 없는 치료를 10분 받으시는데 보시는 것처럼 윗도리를 좀 벗고 이제 치료실에 올라가 계셔야 되는데, 사실 대부분 또 우리나라 방사선사들이 남자고요. 그 영상의학과 쪽으로 진단과 쪽에는 여성분들이 많은데 저희는 막 장비가 무거워서 막 끼우고 뭐 해야 돼가지고 여성 방사선사분들이 다 도망가시죠. 그래서 남성분들이 계신 방에서 윗도리를 벗고 계신다는 좀 스트레스가 있지만 치료 자체는 힘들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치료 횟수는 좀 민감한 부분이 있어서 제가 오늘은 좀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은 대부분 30번 정도에 나눠서 길게 하는 그 방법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방사선이 그럼 어디 쪼여지느냐? 치료 범위를 좀 말씀드릴 텐데요. 오른쪽 가슴 기준으로 해서 가슴을 살리셨을 경우, 자, 림프절 전이가 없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딱 오른쪽 가슴만 방사선이 쪼여지게 되고요. 여기 동글동글하게 그려놓은 림프절 가는 길목이 보이죠. 그래서 림프절 전이가 있을 경우에는 요 정도까지 범위, 그래서 대부분 요 우리 목젖 아래쪽으로 이렇게 가슴을 포함해서 진행을 하게 되고요.
전절제를 하신 경우에는 뭐 대부분은 방사선을 안 하시죠. 아까 불 끄는 거 말씀드렸는데 전절제라는 것은 불을 끄면서 잿더미까지 다 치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방사선을 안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여러 가지 위험 요소를 고려할 때 전절제를 하셨더라도 방사선을 하시는 경우도 꽤 있고요. 범위는 비슷합니다. 이런 식으로 림프절 전이가 없다면 아래쪽만, 림프절 전이가 있다 그러면 목을 포함하고, 요즘 뭐 이제 내유 림프절 뭐 이런 부분까지 포함하는 건 이제 기술적 문제라서 나중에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제가 요 화면을 보여드리는 거는 많은 분들께서 요 질문을 하십니다. 집중 치료, 무섭습니다. 이렇게 막 어떻게 하나요? 그러시는데요. 보통 이분 같은 경우 왼쪽 가슴을 치료하고 전체적으로 치료가 끝난 마지막에 이렇게 여기 상처가 보이시죠? 그래서 암세포가 있던 자리로만 범위를 줄여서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이런 과정을 대부분 거치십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영어로 tumor bed boost라는 말을 쓰거든요. 부스트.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하다 보니까 집중 치료. 그러다 보니까 아, 저 이제 집중 치료가 남았는데 겁나요. 어떡하나요? 예, 집중이 아니고요. 정확히 말하면은 조사 영역만 줄어듭니다. 그래서 보강 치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오히려 범위가 줄어들기 때문에 더 편안하고 치료 시간도 빨라집니다. 용량이 더 많아지거나 그런 게 아니고, 예, 마지막에 우리가 어떤 뭐 가구를 고쳤는데 다리가 제일 막 약해졌어요. 그럼 거기다 더 덧대서 못질을 하죠. 그런 식으로 가장 재발 위험성이 높은 부분에 조금 더 조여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집중 치료하신다 그래서 겁먹지 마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부작용 말씀드릴 텐데요. 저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요게 이제 전체적으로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 25번 조사를 하고 나서 찍은 사진인데요. 어떤 분들 막 시커매지고 막 그런다 그러시는데 요 정도가 거의 뭐 대부분 한 60, 70%는 요 정도 피부 반응이 나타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딱 가슴 영역만 색깔이 변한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저쪽 보시면 해수욕장 가서 탄 게 보이죠. 자, 저런 거랑 똑같은 기전입니다. 똑같이 이렇게 색깔이 변할 수가 있고요. 근데 자, 햇빛은 뭐 자외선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뜨겁고 열감도 있죠. 그런데 X선은 전혀 느낌이 없이 아무 느낌이 없지만 피부 반응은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저쪽 보시죠. 저 피부로 평생 사시나요? 예, 절대 아니죠. 피부가 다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사실 이 사진을 보면 이 정도는 나중에 좀 티가 나긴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심하게 태우시면. 그런데 대부분 편안하게 다들 돌아옵니다. 그죠? 그래서 자, 그래서 최근 사진들을 좀 정리해 봤는데 이 정도 다양하게 피부 색깔이 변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보통 이제 모공 중심으로 이렇게 시작을 해서 피부 전체에 색조 변화가 오고요. 여러분 어떨까요? 좀 따갑고, 그죠? 따갑고 예민해지고 이럴 수가 있고요. 그런데 이제 인터넷에서 놔두는 사진 같은 경우 보시면요, 이렇게 막 물집도 생기고 진물로 나고 이런 분들이 있는데요. 사실 저도 가끔 봅니다. 저도 뭐 몇 년에 한 번 보고요. 자, 이런 분들은요, 대부분 햇빛 알레르기가 심하신 분들입니다. 제가 굉장히 기억에 남는 분은 한여름에도 긴팔 입으시고, 그 다음에 운전하실 때 우리 그 레이스 달린 장갑 있죠? 그거 안 끼시면 두드러기 엄청나고 막 이러신 분이 계셨는데 그분 좀 고생하시는 거 봤었고요. 그런 분들이 아니시라면 이런 정도는 없고, 그런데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것, 이게 있다 하더라도 이것 때문에 치료가 중단되거나 용량을 줄이거나 하는 경우는 제 경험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자, 이게 방사선 피부염이 오신다면 좀 고생을 하시는 것 뿐이지, 이게 어떤 뭐 치료 효과가 줄어든다든지 아니면 장기적인 후유증을 남기거나 그런 경우는 정말 극단적으로 드물고요. 자, 반대로요, 치료가 다 끝났는데도 피부 반응이 없으셨던 분들도 계시고요. 전혀 뭐 색깔도 안 변하고 이런 분들 오히려 걱정하세요. 방사선이 제대로 들어갔나요? 막 이러면서 걱정하시는데, 자, 해수욕장 가서 같이 친구들이랑 놀아보면 피부 반응이 다 다르기 때문에 방사선에 의한 피부 반응은 다 다르고 그렇게 심하지 않고요. 그래서 이거에 해당하는 예방 크림 뭐 이런 조치가 있는데요. 단 하나, 각 병원마다 좀 다르게 예방 크림을 사용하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민간요법을 갖다 덧붙이시는 분들이 계세요. 뭐 알로에를 바르신다든지 냉찜질을 한다든지, 그거는 좀 피해 주셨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그냥 하나만 하시든지, 특히나 근데 알로에나 냉찜질은 우리가 겨울에 입술 텄을 때 입술에 침 바르는 거랑 똑같거든요. 그 당시에는 뭐 열감도 소실되고 좀 시원한 느낌이 있지만 오히려 더 안 좋게 되는 경우를 많이 봤기 때문에 그냥 병원에서 권유 드리는 그 크림 하나만 쓰시고 하시는 것을 권유 드리겠습니다. 예, 요것 좀 이제 최근에 조금 심했던 분 사진이고요. 그 다음에 오해하시는 것들, 또 방사선 폐렴이 이제 또 무섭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요. 무서웠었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방사선 폐렴 때문에 굉장히 고생하셨던 분들이 막 90년대 이럴 때 CT 없이 설계하고 이럴 때 좀 고생하신 분들이 있었는데, 최근은 거의 없고 발생률은 한 4%까지 좀 보고가 되고 있고요. 증상, 뭐 마른 기침, 고열, 호흡곤란이 없습니다. 요즘은 거의 없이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자연 호전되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뭐냐 하면, 여기 보시면 여기 설계도인데 방사선이 이렇게 가슴에 이렇게 무지개 빛깔로 들어간다고 치면 이렇게 까맣게 돼 있는 부분, 여기가 폐인데 폐에 방사선이 요만큼 어쩔 수 없이 걸쳐질 수가 있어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분은 제가 좀 심한 경우를 좀 보여드렸고요. 그랬더니 나중에 여기 보시면 이쪽은 매끈하게 보이는데 여기 희끗희끗하게 뭐가 남죠. 그래서 이게 이제 방사선 폐렴이 지나간 자리에 이렇게 섬유화가 진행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요, 방사선 치료 종료 후 한두 달 새에 나타나는 경우가 제일 많고, 요즘같이 컴퓨터 설계를 하는 경우에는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90% 이상, 99%라고 봐도 되고요. 대부분 모르고 지나가시는데 이렇게 나중에 CT 찍었을 때 이렇게 뭐 희끗희끗하게 자국, 그래서 방사선 치료하고 흉터가 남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점점 옅어지기도 하고 그냥 가져가기도 하는데요. 요게 오시더라도 이것 때문에 뭐 폐활량이 줄어든다든지 뭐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다만 나중에 이렇게 검진하거나 무슨 뭐 사고를 당해서 CT를 찍었는데 이게 뭘까요? 하셨을 때 저 방사선 받았습니다 라고 한마디만 하시는 정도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진짜 근 10년 동안 이것 때문에 스테로이드로 치료를 하신 분이 작년에 이상하게 딱 두 분 계셨습니다. 예, 이전에 거의 없었는데 작년에 두 분, 앞으로 10년간은 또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좀 해봅니다. 확률상. 예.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면 방사선 치료는 연구 임상 했더니 필요하더라, 재발을 낮춰주더라, 그래서 필요하니까 한다, 거의 안 힘들다, 부작용도 거의 없더라, 이렇게 좀 정리를 해 드릴 수가 있고요. 자, 제가 강의를 좀 하면서 마지막에 요걸 먼저 좀 정리를 좀 해드리고 싶었어요. 방사선 치료 자체보다 이런 나머지 가짜 뉴스들 때문에 너무들 불안해 하셔서 방사선 자체 이거에 치료에 대한 두려움보다 이렇게 막 여러 가지 들려오는 소리들 때문에 너무들 고생을 하시고 막 불안해 하셔서 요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좀 정리를 해봤는데, 제일 먼저 자, 지금 보여드리는 이 단어가 나오는 어떠한 정보는 대부분 사이비나 잘못된 정보라고 판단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첫 번째, 방사선 독 없습니다. 제가 들었던 가장 황당한 얘기 중에 하나는 방사선 치료 30번을 받으시는 동안 방사선 독이 소변으로 나오기 때문에 팬티를 매일 버리셨던 분이 계세요. 예, 소변으로 <laughs> 나와서 버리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안타까웠는데, 이게 여러분께서 정보가 차라리 없으면 이런 실수를 안 하시는데, 있긴 있는데 또 정확히 접하셨는데 뭔가 좀 엉뚱하게 해석을 하시는 거죠.
말이 아예 틀린 건 아니에요. 방사선 독이 아니고 우리가 여러 가지 PET-CT라든지 뼈 검사를 할 때 방사선 물질을 혈관으로 주입을 합니다. 그럼 몸을 돌아다니고 그게 콩팥을 통해서 소변으로 배출이 되죠. 그 기간 동안 내 몸에는 방사선을 뿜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뼈 검사라든지 PET-CT를 검사를 하면 24시간 동안은 뭐 아이들이라든지 접촉을 피하라, 소변으로는 배출이 된다라는 말을 들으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이런 오해가 오신 거죠. 그래서 소변으로 나온대. 아, 팬티에 묻겠구나. 팬티 버려야지. 뭐 이런 이제 오해가 생긴 거죠. 저희가 하고 있는 방사선 치료는 외부에서 쪼여지는 것뿐이지 내 몸에 방사선을 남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방사선 독이 남지 않고요. 요 뒤에 그래서 나오면 뭐 방사선 독 때문에 고압산소 치료를 꼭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예, 아닙니다. 고압산소 치료는 방사선 때문에 쓰기도 하지만 이건요, 뭐 체르노빌, 후쿠시마 이 방사선 원전 사고처럼 전신 피폭 받았을 때 이럴 때 응급치료 때 쓰는 거지, 이렇게 제한되게 치료용법으로 인해서 쓴 방사선 치료에 고압산소를 치료를 하는 경우는요, 필요 없습니다. 최근에 어떤 유튜브를 보니까 방사선 치료하시는 모든 분들이 고압산소 치료를 받으셔야 된다고 광고하시는 분도 계시던데, 여러분들이 받으시는 방사선 치료 때문에 고압산소 치료는 필요 없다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 식단 관리. 제가 참 안타까운 게, 자, 예를 들어서 어떤 분께서 자전거를 타다가 다리가 부러지셨는데 커피를 끊겠다 그러면 무슨 생각이 들으세요? 예, 전혀 상관없죠. 예. 자, 사람 젖하고 <laughs> 소젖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서 우유를 못 먹게 하고, 그다음 또 밀가루도 못 먹게 하고요. 뭐 튀김, 커피. 자, 제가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유방암 예방 캠페인 보신 적 있나요? 없어요. 유방암은 검진 캠페인밖에 없어요. 대장암이나 위암같이 예방 캠페인을 하지 않습니다. 무슨 얘기죠? 우리가 하는 생활 패턴이 이 발병이라든지 재발에 영향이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드시는 거 전혀, 이런 거 다 낭설입니다. 우유, 밀가루, 튀김, 그냥 뭐 고지혈증이라든지 성인병 때문에 피하신다고 하면 맞는데요. 전혀 유방암하고는 상관이 없고요. 또 회, 날것, 방사선 치료만 받으시는 분들은 이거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항암 주사 하실 때 면역력 저하자들이 회나 날것을 피하라 이렇게 권유를 드릴 때 이제 그게 또 오해가 돼가지고 방사선 할 때도 이걸 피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세 번째, 고주파 온열 치료 절대로 안 됩니다. 방사선 치료 부위에 또 에너지가 들어가면요 정말 큰일 납니다. 그래서 제가 재작년인가 하는 병원에 전화해서 정말 난리 난리를 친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유방 방사선 치료하시는 분들 온열 치료하시면 안 됩니다. 안 된다고 절대로 말씀드리고요. 그랬더니 배에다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것도 전혀 필요 없습니다. 자, 면역력, 혈액 수치, 방사선 치료 때문에 면역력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아까 이제 이전 시간에 안희경 교수님 말씀해 주신 항암 화학 치료 때문에 골수 기능이 저하돼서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는데 방사선 치료 유방암에 할 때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단, 뼈전이가 생기셔서 그러면 안 되겠지만 뼈전이가 생기셔서 골반 전체에 방사선을 한다든지 그러면 골수 기능이 저하될 수는 있지만 우리가 오늘 말씀드리는 유방암의 보조 방사선 치료는 면역력에 영향을 미치지도 않고 혈소판 수치 전혀 영향이 없다 말씀드리고요. 마지막 항산화, 천연 요거 들어가면 그냥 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항산화, 자, 산화물이 우리 몸에 피해를 주는 건 맞는데요. 방사선 치료는 산소를 산화시켜서 하는 간접 효과가 직접 효과가 훨씬 큽니다. 방사선이 직접 암세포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그 부위에 있는 산소를 산화시켜서 활성산소가 죽이게 하는 간접 효과가 훨씬 크죠. 그러면은 실제로 항산화제라는 게 있다고 치고 그러면 방사선 할 때 항산화제를 쓰면 어떨까요? 방사선 치료 효과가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방사선 치료할 때 항산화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지금 말씀드린 요 단어가 나오면 그냥 가짜라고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쭉 말씀을 드렸고요. 좀 잠시 쉬었다가 우리 이제 질문 받고 질의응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픔은 감당해야 할 벌이 아니었다. 불안은 아픈 자들의 의무가 아니었다. 희망은 모두가 품어야 할 자유의지이다. 행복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위대한 반항이다. 내가 알던 세상은 또 얼마나 아름다워질까. 우리의 이야기는 강해지고 있다. CK Project.